빠르고 편안한 해외 축구 소식, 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 소개소입니다. 축구 선수들에게 있어 부상은 피해갈 수 없는 숙명이겠죠. 아마존 프라임 All or Nothing 토트넘 편 육 화에서는 부상당한 선수들의 심리 묘사를 그려내었습니다. 해리케인, 무사 시소코, 에릭 라멜라 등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한 토트넘. 팀의 감독인 무리뉴 감독 역시 정상적인 팀 운영이 불가능해 힘들어합니다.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하며 많은 부상 선수들이 있음에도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는 토트넘. 이제는 아스톤빌라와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인 사 위에 들기 위해서 꼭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두 골을 기록하며 팀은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합니다. 게다가 첫 피케이 득점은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오십 호 골이었죠. 팀 순위는 사 위 첼시에 승점 일 점 차까지 추격하는데요. 하지만 경기 중 상대팀 선수와 크게 부딪히며 떨어졌던 손흥민 선수, 경기 후 팔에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결과는 팔 골절, 팔이 부러진 상태로 두 골이나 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끈 것이었죠. 다큐멘터리 속 손흥민 선수는 메디컬 팀의 부상을 알리고 메디컬 팀은 엠알아이 검사를 추천합니다. 여기서 오히려 손흥민 선수는 엠알아이 검사를 주저하는데요. 그 이유는 정밀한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문제가 발견되면 경기에 나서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었죠. 메디컬 팀은 아마존 프라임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팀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그가 부상당했을 때의 팀의 영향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 손흥민 선수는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 하고 그는 경기장에 있고 싶어한다. 해리케인이 빠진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는 팀을 위해 뛰고 싶어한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자리에 누워버리며 팔 때문에 경기를 빠질 수 없다며 소리칩니다. 이후 손흥민 선수는 아마존 프라임 팀과의 인터뷰에서 축구는 나에게 전부입니다. 축구 없는 삶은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전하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그 후 결과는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수술대 위에 오르게 되었죠. 아스톤빌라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사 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목 끝까지 추격했던 손흥민 선수. 어떤 선수들은 태업도 한다는데 손흥민 선수는 많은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멱살 잡고 팀을 끌어올렸는데 자신까지 부상으로 빠져야 하는 상황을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다큐멘터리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새로운 시즌을 준비 중인 손흥민 선수. 이번 새로운 시즌은 손흥민 선수가 아프지 않고 시즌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